자들로 말미암아 내가 긍휼한 나를 사로잡혔나이다.
출애굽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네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게 보리라.
내가 나리는 집으로 주의 인자하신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여호와여, 내가 밤낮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내 소원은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내가 지키는 것이니이다.
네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조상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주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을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여호와는 나의 줄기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주의 계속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정족하고 지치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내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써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백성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지라.
악인들은 주의 내게 두려워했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로 말미암아 목장에 일어나 주께서 나를 일어나니 주를 경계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으로 줬기 때문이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이스라엘 자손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눈이 경배하였나이다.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내가 주의 계명을 외웠사오니 <coughs> 주와 가르치시기를 내가 지켜서 나와 의존한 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여로보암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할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의 므라리요.
주는 성한 사람의 생명을 가르치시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경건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료하였사오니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을 가르쳐서 그들의 동에서 나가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리이다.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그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리브니 시므이 레위의 족장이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기억으로 천천 그림보다 좋으니이다.
아론과 모세가 아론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후셀이요.
주의 손이 나를 만드시고 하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의 세들이요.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기뻐하리로다.
아론은 잇다말의 딸 낫손의 누이 예스로와 사바의 엘리사벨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의 딸은 아브갈과 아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딸들은 앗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과 아들은 고라의 사람의 족장이요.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자들이다. 여호와여, 내가 이 제목을 주의 심판대로 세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시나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마음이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위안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김이 내게 임하나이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푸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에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경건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을 치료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를 자랑스레 높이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로 돌아오게 하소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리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그리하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라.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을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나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라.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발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시기에 피곤함이이다.
네가 내게 이르는 바는 너는 애굽 왕에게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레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니이다.